우리 아리따운 아가씨들의 몸매를, 이 아가씨들의 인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 준비됐습니까? 어서 오십시오. 안 나오면 내가 yes, 시, 아우, 예, 좋다, 시.
전복 먹으러 갈래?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완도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가볼래? 슬쩍 기대도 돼. 내 팔을 어깨 위에 두르고 저 구름 따라 지금 떠나볼래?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. 좋아, 걱정은 마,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. 진짜야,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? 전복 먹으러 갈래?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이 기분 따라 훌쩍 떠나볼래? 가자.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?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. 따먹기 번거로우면 뭐 찜도 괜찮아. 아니 뭐든 어때? 랍스타 장어 새우 대게 둘이서 간다면 난 어디든 좋아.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. 좋아, 걱정은 마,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. 진짜야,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? 진짜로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?
자, 이어지는 순서는 촛불에 흐르는 연가 가겠습니다.